네, 성막 9강 오늘 4가지 덮개의 규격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 성막 그림을 보시면 여기 덮개가 덮어져 있어요. 이 덮개가 4가지 덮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 안에, 가장 안에 들어가는 덮개인 세마포 덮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6장에서 성막을 만들 때 가늘게 꼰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 이걸로 천사를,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어라. 10폭으로 만들어라 이겁니다. 자, 이 덮개가 20m에 14m 정도 되는 아주 큰 덮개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한꺼번에 만들기 어려우니까 10폭으로 만들어라 이겁니다. 자, 보세요. 자, 한 폭, 두 폭, 세 폭, 네 폭, 다섯 폭, 여섯 폭, 일곱 폭, 또 밑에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폭으로 만들어라 이거예요. 10폭으로 만들어서 연결을 시켜라 이겁니다. 그래서 매 폭의 길이가 28규빗이고 너비는 4규빗이죠. 자, 여기 4규빗은 여기입니다. 여기 4규빗. 여기가 2m죠. 4규빗이니까 50cm 잡고 2m. 4규빗. 너비는 4규빗. 그 다음에 길이가 28규빗. 이게 28규빗. 여기가 28, 28규빗. 예, 14m 정도 되죠. 50cm 잡으면 28 곱하기 10, 28 곱하기 50 하면은 14m 정도 나옵니다. 이거 14m. 자, 한 폭의 길이가 2m에 14m 정도 되는 이 10폭을 만들어 가지고 서로 이어라 이겁니다. 그리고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고 다른 5폭도 서로 연결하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가운데 왼쪽 5개, 오른쪽 5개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연결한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휘장을 어떻게 잇냐 그러면 청색 고를 만들어요. 청색 고. 자, 이 고가 뭐냐면은 천막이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천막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예, 구멍을 이렇게 뚫어놓습니다. 양쪽으로 구멍을 뚫어. 이것을 이제 고라고 합니다. 고. 또는 이제 구멍 대신 여기다가 이제 고리쇠 같은 것을 이렇게 고리쇠를 달아요. 양쪽으로. 여기도 고리쇠 달면 되잖아요. 고리쇠. 예, 이렇게 고리쇠를 다는 것도 이 고라고 하고, 이렇게 구멍을 뚫는 것도, 예, 고라고 합니다. 이렇게 고. 이게 고입니다. 고를 50개를 달아 이겁니다. 고를 50개를 달아. 양쪽으로. 고를 달아가지고 금 갈고리 50개. 구멍도 50개, 금 갈고리도 50개. 그 갈고리 가지고 휘장을 연결해 가지고 한 성막을 만들어라. 자, 예, 여기 구멍 뚫은 고는 이렇게 디귿자로 생긴 금 갈고리를 만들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 구멍에다가 꽂는 거예요. 이 갈고리를 꽂으면 되잖아요. 50개를 꽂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만든 것들은요, 마찬가지죠. 이렇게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고리를 이렇게 갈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끼우면 되잖아요. 이렇게 끼워서 한 성막을 만들어라 이겁니다. 한 성막을 만들어라. 예. 자, 세마포 덮개 가장 안에 들어가 있는 덮개입니다. 그 다음에 덮는 덮개가 염소털 덮개예요. 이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아까 처음에 세마포는 10폭이었잖아요. 10폭이었습니다. 10폭의 휘장을 만들라고 했잖아요. 이제 염소털은 이 세마포 덮개 바깥에다 덮는 거니까 폭이 좀 넓어야 되겠죠. 폭이 아무래도 넓어야 됩니다. 11폭을 덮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11폭. 각 폭의 길이나 뭐 너비들이 좀 나와 있고, 아무튼 안에 들어가 있는 세마포 덮개보다 두 번째로 덮는 염소털 덮개가 한 폭이 더 넓다. 이것을 좀 알면 되겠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5폭을 연결을 하는데, 11폭이니까 6폭하고 5폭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아까 구멍을 뚫어 가지고, 예, 구멍을 뚫어서, 예, 고를 만들어 가지고 이 고에다가 갈고리로 끼워라. 이렇게 금갈고리로 끼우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이제 폭이 좀 절반이 좀 남은 것들은 성막 전면에다가 접어서 이렇게 만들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놋갈고리로 해죠. 아까 세마포 덮개는 금갈고리인데 염소털 덮개는 놋갈고리로 신기를 만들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막 휘장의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다가 늘어뜨려라. 예, 약간 남는 그 폭이 있으니까 이것들을 성막 뒤에다가 늘어뜨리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덮개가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덮개를 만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몇 폭으로 하라는 말이 없고 그냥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어라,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좀 더 폭이 좀 넓지 않았을까, 그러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제일 바깥에다 덮는 덮개가 해달의 덮개입니다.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네 개의 덮개로 덮어놓은 그림이 바로 자, 이 그림입니다. 제가 지금 지우개로 이제 지우고 있는데 이 그림인 거예요. 이 그림. 예. 이 세마포 덮개 안쪽에 살짝 보이죠? 세마포 제일 안쪽에 있으니까 잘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염소털 덮개가 두 번째로 덮어지고, 그 다음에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가 또 덮어지고, 그 다음에 지금 눈에 보이는 겉에는 해달의 가죽 덮개인 겁니다. 이 네 가지 덮개로 이렇게 덮으라는 거예요. 이런 규격이나 이런 구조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셔 가지고 이대로 덮개를 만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